노래 이따가 들어드릴게요. 중요한 순간이거든요. 내가 하는 게임이라. 기다려봐. 우선 가지고 있는 뽑기건으로 먼저 돌리자. 지난번 한 50개 정도에서 뽑았던 것 같은데 여기 없는 게 라나랑 티아리스랑 루나 다 없네. 근데 나와야 되는 건 전 라나거든요. 보젤이랑 같이 쓰려고. 아, 근데 또 이런 거 나올 것 같아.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욕심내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여기서 멈춰. 왜 그러지? 이거? <laughs> 한 방에 나왔나 본데? 나왔어, 나왔어. 지금 뭐가 나왔어. 뭐가 나왔어. 한 번 더 빛났어. 아, 제시카. 오케이. SR도 하나 나왔고. 이름 모를 형. 아, 뭐가 나오긴 했는데 루나 얘 쓰는 앤가? 루나 말고 다른 것 뽑아야 되는데. 어쨌든 나왔네. 스킨. 스킨은 스킨 양호. 아, 얘 저거 쓸 수 있구나. 활 쓸 수 있구나. 나 안 그래도 활 쓰는 애가 좀 적긴 한데. 기본 패시브가 뭐야? 마방 플러스 10%, 주인의 아군이 받는 마법 피해량 마이너스 15. 아, 약간 마법 딜러들 있을 때 카운터 칠 수 있는 애네. 괜찮은데? 처음에 나와서 좀 얼떨떨하다. 다음. 일단 한번 SSR 나왔으니까. 그래, 들어와. 이거는 스킵 가겠습니다. 아, 아니야. 너무, 너무 욕심이 많다. 4,000원. 아직 많이 있어. 몇 번 안에 나올까? 라나만 나오면 좋을 텐데. 보석 40만 땡기면 10번 더 할 수 있는데? 잠깐만, 깰 수 있는 임무 중에. 아, 그렇지. 이 정도면은 안 나올 수가 없다. 하나는 더 나온다, 최소. 가자. 하나, 하나 더! 하나 더! 더 돌려주세요. 더 돌려주세요. 더 돌려주세요. 더 돌려주세요. 에이.
Nope.
아, 나는 하필 발가스를 겁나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프레아가 이렇게 나오냐? 어? 더 도나?
Nope.
에이! 이럴 줄 알았어. 괜찮아, 아직 4번 남았다. 나와라! 열심히 열심히 써본다. 뭐야, 실수로 클릭 바로 해버렸어. 이럴 때 나와있지 않을까? 스킵을 눌러놓으면은 일단 일 없고.
SR 중에서도 좀 쓸모있는 애 있어가지고 그런 애 거 나오면은 좋은데. 아, 안돼. <laughs> No. 왜 얘만 나오지? 얘 지금 한 3, 4번 나온 것 같은데? 혹시나 해서 다른 좋은 SR 나오나 했더니 차라리 이멜다가 나오면은 몰라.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가자. 어? 이걸 한 번 더 돌 것 같다. 안 도네. 젠장. 아, 왠지 다음 10장 안에 나올 것 같은데? 이거는 어쩔 수 없군. 9장이니까 크리스탈 150개. 이거면 뜨지 않을까? 근데 다 왔어. 첫 번째 한번 뜨고서 이제 딱 여기 각 나왔어.
Later.
여기 나온다. 이거는 근데 맞는 것 같아. 어? 근데 그 게임의 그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. 많이 안 나오면 나오게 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 있는데 그게 지금일 것 같아요.
음모.
음모! 있어봐. 진짜 나온다니까? 나온다니까? 봐봐. 안 멈추잖아. 또 돈다. 그렇지! 멈추지 않아. 나왔다. 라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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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나. 어! 아, 깜짝이야. 크리스. 근데 괜찮아. 좋아. 아, 이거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분명히 좋은데 사람들 다 얘 쓴단 말이지. 아, 근데 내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닌데. 아, 잠깐, 아직 그 희망을 끝내지 마. SSR이 2개 나왔을 수도 있지. 아, 그래도 2개 나왔다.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지. 얘는 패시브가 뭐냐? 행동 종료 시 2칸 내 아군에게 치유 부여. 아, 미친. 이래가지고 사기구나. 와, 얘 뭐냐? 야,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다 쓰지. 너무 개사기네. <laughs> 야, 오해하지 마. 큰일 나. 받는 피해량 반감. <gasps> 야, 이멜다 직장 잃었다. 템 다 빼줘야겠다. 템 다 싹 빼가지고 제껴주면 되겠다. 레벨업 시키고. 도대체 옛날에 복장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길래 저런 하이그레? 짱구에 나오는 하이그레 패션이 이렇게 많냐? 하이그레 패션, 얘도 하이그레 패션이고 얘도 하이그레 패션이고 다 하이그레야. 다 그렇다니까? 원화가 이 양반 야인이 만들던데. 야. <laughs> 허일. 허허. 그래도 이 게임 때문에 다시 일자리 찾은 건가? 그렇지 않을까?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 있으면은 그거 더 저거 하고 어디 뭐 콜라보 하면은 또 그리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그렇게 디테일하게 찾아보지 마. 제목까지 알고 싶지 않거든.